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승훈입니다. 이번 주 우리 시장 종목 장세가 엄청나게 강했습니다. 나스닥이 지금 육십일선까지 하락한 상황이고요. 그나마 육십일선을 지켜줬고, 그런 반면에 코스닥은 어, 최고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대형주들은 전반적으로 쉬어가는 가운데 종목 장세가 엄청나게 활발하게 펼쳐지고 있고요. 이런 분위기는 일단은 더 이어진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자, 이번 한 주간 급등주 순환매 흐름, 테마주 흐름 살펴보고요. 다음 주에 또 여기서 급등 종목들이 다수 탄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머릿속에 이 그림, 어, 순환매 흐름의 그림이 딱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야 됩니다. 거기서 이제 종목들을 추리고 매일매일 종목을 압축해서 어, 대응을 해야 단기 거래, 단타 거래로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죠. 지난 한 주간 강세 테마로는 어, 뭐 누가 뭐래도 그린 뉴딜 관련주 어, 엄청나게 강했죠. 풍력, 태양광, 수소. 그 다음에 어, 디지털 뉴딜 관련주로 확산세가 나타났고요. 그 다음에 일부 백신 치료제 관련주, 일부 진단키트 관련주, 그리고 어, 반도체 파이브지 관련주가 좋았고요. 한 주간 약세 테마, 언택트 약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계속 줄고 있는 상황이죠. 그 전에 어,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 증가할 때 재택근무, 온라인 교육, 뭐 택배 배송 관련주들 엄청나게 강했는데 어, 지금 확진자 수 줄면서 이쪽에 어, 주가는 계속 어, 좀 힘없이 밀리는 형국이고요. 다시 이제 결국에 한 번은 더 움직일 텐데 아직까지는 어, 그런 어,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확진자 수, 어, 추이를 챙겨보면서 어, 뭐 대장주 알서포트 같은 종목이 어, 움직임이 나타나는지, 지금 알서포트가 어, 팔월 이십팔일 고점 찍고 쭉 밀리고 있는데 이십일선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십일선을 깨지 않으면서 어, 급등세가 이어졌습니다. 이십일선 부근에서 어, 이런 이십일선 부근에서 지지, 어, 움직임 확인하고 어, 그리고 나서 오일선을 올라타는 흐름이 나타나야 됩니다. 이십일선 언저리에서 지지가 나타나고 오일선을 올라타는 흐름이 나타나야 어, 기술적으로 강한 상승세가 이어질 수 있고, 그러면서 확진자 수가 만약에 늘어난다면 또 한번 급등이 나올 텐데 아직은 좀 더 관망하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번 한 주간 그린 뉴딜 관련주가 가장 강했는데 그 폭발적인 상승의 시작이 어, 지난 금요일부터 이어졌습니다. 물론 그 전에도 계속 강했지만 금요일부터 폭발적인 상승이 나타났는데 금요일날 정말 무더기로 풍력, 태양광 관련주, 또 K 뉴딜 지수 관련주, 어, 상승이 있었고요. 월요일날, 어, 금요일에 이어서 풍력 관련주들 상승이 나타났고, 뭐 세진중공업 등 풍력 관련주 상승이 이어졌고, 두산퓨얼셀 같은 수소 관련주, 또 유니테스트, 어, 태양광 관련주, 그리고 카카오뱅크, 어, 지분 관련주, 그리고 또, 어, 일부 진단키트 관련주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화요일에도, 어, 독감과 진단키트를 동시에 진단할 수 있는, 어, 진단키트 앤디포스가 움직임이 있었고, 비티에스 소속사 빅히트 엔터, 어, 시월 상장 예정이죠. 초록뱀이 엄청난 급등세가 한 주간 이어졌고요. 또 디지털 뉴딜 관련주가 또 급등세가 있었는데 그, 어, 대장으로 이번 주 대장으로 포스코 아이씨티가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혈장치료제 관련주와, 어, 파이브지 일부 종목들, 그리고 반도체 일부 종목이, 어, 신고가, 하나마이크론이 그날 신고가, 신고가 내는 모습이 있었죠. 수요일에 역시 태양광 관련주 에스디엔, 에스디엔, 구경, 지엔엠 상한가가 있었고요. 또 온실가스 탄소 배출권 관련해서 한솔 홈테크, 어, 상한가 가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다음 치료제 임상 관련해서 한국파마가 상장 이후 최고가 상한가를 도달하는 모습이 있었고, 목요일날 다시 또 수소 관련주들이 일제히, 어, 움직였는데 에코피오, 에코바이오 상한가를 필두로 유니크, 동아화성 등등 급등세가 이어졌고요. 또 차세대 지능형 반도체 사업단 출범 소식에 텔레칩스 급등이 있었고, 어, 삼성전자 삼 분기 실적 호전 전망 나오면서 삼성전자가 좋았고, 그러면서 반도체 업황 기대감이 실리면서 하나마이크론, 테스나, 어, 신고가 움직임 나타나면서 반도체 관련주가 전반적으로 좋았습니다. 태양광 후발업체 대유플러스 상한가 가는 모습이 있었고요. 금요일에는, 어, 다소 좀 종목 장세가 다소 약했습니다. 어, 비티에스, 빅히트 관련주 초록뱀이 급등을 했는데 뭐 상한가에 들어가지는 못했고, 거래대금이 칠천칠백억 엄청나게 터지면서, 어, 급등세가 나타났는데요. 그리고, 어, 포스코 아이씨티 지-, 디지털 뉴딜 관련주, 어, 대장격으로 움직였는데 포스코 아이씨티도 오전장 거래대금 터트리면서 급등세를 보였는데 윗꼬리를 좀 다는 모습이 있었죠. 다우기술이, 어, 신고가를 내는 모습이 있었고, 갤럭시 Z 폴드 투, 어, 그리고 Z 플립 파이브지, 어, 사전 예약 판매 십일 일부터 시작되면서, 어, 관련주들 좀 움직임이 있었는데, 초박막 유리, 유티지 관련해서, 어, 뉴파워 파로, 프라즈마, 뭐 유티아이 같은 종목들 상승이 있었습니다. 지난 구월 사일 금요일에 풍력주, 뭐 유니슨, 동국 에스엔씨, 동국산업, 씨에스베어링, 씨에스윈드, 태웅, 에스케이 디앤디, 어, 삼강 엠엔티 등이 무더기로 뭐 사상 최고가, 오십이 주 신고가를, 어, 돌파하는 모습이 있었고, 또 그날 태양광 관련주 한화에너지솔루션, 신성 이엔지, 한화솔루션 같은 종목이 또 급등하는 모습이 있었고요. 해저 케이블 관련주, 전력설비 관련주도, 어, 급등세가 나타났었죠.
구월 칠일 월요일에는 어, 두산 퓨얼셀 어, 사상 최고가 돌파 상한가 있었고, 유니테스트 어, 태양광 관련해서 사상 최고가 돌파 상한가 있었고요. 녹십자 엘빙이 어, 렘데시비르 관련해서 과, 렘데시비르와 비슷한 유사한 효능이 확인됐다라는 소식에 또 상한가 돌파가 있었고, 어, 예스이십사 카카오뱅크 상장 관련해서 어, 상한가 모습이 있었습니다. 세진중공업이 해상풍력에서 핵심 기자재를 어, 생산하고 있다라는 소식으로 또 상한가를 갔고요. 수젠텍이 어, 코로나십구 항체 진단키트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 소식 나오면서 점상한가 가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화요일에 초록뱀이 비티에스 드라마 제작 사실과 어, 비티에스 어, 빌보드 일 위, 뭐, 그리고 다음 달 빅히트 엔터 상장 앞두고 어, 박스 돌파 아주 이쁜 상한가가 나오면서 한 주 내내 상승세를 이어갔고, 앤디포스 어, 상한가, 포스코 아이티, 아이씨티 상한가, 뭐 한국유니온제약 상한가 이런 모습들 있었고요. 어, 일부 파이브지 관련주 어, 등, 어, 또 디지털 유디 관련주 데이터 솔루션이 급등세가 나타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각 테마의 대장주 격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을 간단히 살펴보면요. 차트를 보면 유니슨이 엄청난 급등 횡보 조정, 오일선을 지키면서 오일선 전저점 직전 저점 지키면서 또 한번 상한가 급등하고 또 한번 오일선과 전저점 지키면서 금요일 양봉이 나왔습니다. 다음 주에 이 상승을 이어가는지 여부, 일 차적으로 오일선 지지 이탈 여부, 어, 그 다음 단기 박스, 단기 저점을 이렇게 단기 박스권 흐름인데 이 단기 저점을 지키는지 여부를 보면서, 어, 슈팅이 더 이어지는지, 어, 계속 봐야 되겠고요. 동국 에스엔씨도 보시면 두 달 가까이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급등을 하고 횡보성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금요일날 다시 오후장에 힘을 내면서 상승하면서 끝났고, 다음 주에 이 상단을 돌파하면 또 신고가 슈팅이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뭐 씨에스 베어링도 정말 많이 올라서 쉴만한데 오일선을 안 깨면서 양봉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태양광 관련주 유니테스트 어, 엄청난 신고가, 월봉 보시면 사상 최고가 돌파한 상태에서 오일선 위에서 아, 가볍게 매물을 소화하는 모습이죠. 이러다가 또 한번 예, 고점 try, 어, 사상 최고가 돌파 시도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다음 주 역시 주목을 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 새롭게 어, 급등한 에스디엔 급등하고 조정받고 금요일날 양호하게 양봉이 나왔습니다. 오일선 이격을 줄이면서 매물 소화를 거치다가 또 한번 급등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주목을 해야 되겠죠.
다음 수소 관련주 중에서 이엠코리아가 금요일날, 어, 신고가를 내는 모습이 있었는데요. 어, 신고가 이후에 매물 소화 거치고 또 신고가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도 있고요. 에코바이오가 목요일날 상한가하고 금요일날 조정이 나왔는데 최근에 많은 종목들이 어떤 파동을 보이느냐, 어, 의미 있는 상한가 급등 이후에 조정받고 다시 또 이렇게 상승 N자 파동으로 크게 이렇게 상승 N자로, 어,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상승 N자 파동으로 이어지는지 주목을 해야 되겠죠. 유니크도, 어, 목요일날 장대 양봉으로, 어, 박스 돌파 오십이 주 신고가 형태가 나왔고, 역시나 이것도 금요일날, 어, 조정을 받았는데 파동을 보면은 상승 조정이 나온 상황이고, 이 조정에서, 어, 이 저점을 깨지 않으면서 오일선 이격을 줄이고 오일선을 지키면 또 한번 급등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관심 종목에 꼭 넣어놓고 봐야 되겠습니다. 디케이락도 오십이 주 신고가가 나온 형태인데요. 지금 오일선을 지키면서 양봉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 월봉의 이 저항을, 어, 매물을 소화하고 돌파하면 또 슈팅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눌림목 매매 또 돌파 매매, 어, 후보로 볼 수가 있겠죠. 진성티씨도 굉장히 양호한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십이 주 신고가를 내고 나서, 어, 눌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양봉이 나타나면서 여기서 매물을 소화하고 또 한번 돌파를 할지 같이, 어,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다음 달 빅히트 엔터 상장을 앞두고, 어, 엔터주들 움직임이 좋은 상황인데, 어, 초록뱀에 일단 엄청난 시세를 내고 있고, 어, 급등 조정에 또 급등이 나온 상황이죠. 어, 엄청난 힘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구 일에는 거래대금이 일조 원 넘게 터지는 모습이 있었고요. 어, 어제도 칠천억 이상 거래대금이 터졌습니다. 상승 조정, 상승 N자 파동으로 가고 있습니다. 다음 달 빅히트 엔터 상장 전까지 계속해서, 어, 매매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오일선을 지키면서 움직인다면 눌림 매매, 돌파 매매 다, 아, 안전하게 수익이 될, 수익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지털 뉴딜 관련주에서는 포스코 아이씨티가 한 주간 대장으로 움직였는데, 어, 상한가 화요일날 가고 수요일날 눌림목 딱 주고 급등이 나왔었죠. 이 자리 아주 좋은 매수 자리라고 알려드렸었고, 또 이틀 급등한 이후에 눌렸다가 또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었는데 금요일날 아침에, 어, 장 초반에는 정말 강했어요. 금요일날 장 초반에 그냥, 어, 십육 점 오 퍼센트 십오 분 만에 연속, 어, 양봉, 삼 분봉 연속 양봉 다섯 개, 오 분봉 연속 양봉 세 개로 그냥 한 방에, 어, 한 방에 급등을 했다가 쌍봉 만들고 좀 눌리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다음 주에 이제 좀 매물 소화를 거치면서, 어, 오일선 이격 줄이는 흐름 나타날 가능성이 있고, 거기서 지지를 확인하고 재접근해야 되겠고요. 다우기술이 뭐 신고가 흐름을 냈기 때문에 신고가 이후에 어, 눌림이 나왔다가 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고 있고, 뭐 투비소프트 같은 경우는 완전 저가의 흐름인데 뭐 거래대금이 작긴 한데 그래서 메리트가 크진 않지만 어쨌든 지금 돌파의 흐름이 아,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드림시큐리티가 고점에 어, 금요일날 급등했다가 부딪히고 내려왔는데, 반면에 어, K사인은 오십이 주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아주 이쁜 흐름이 나타났고요. 반도체 종목 중에서 하나마이크론이 화요일날 신고가 내고 수요일날 쉬고 다시 어, 목요일 금요일 신고가 행진을 벌이고 있고, 테스나가 목요일날 사상 최고가 돌파하고 금요일날 쉬어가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여기서 매물 소화하고 나서 바로 올라갈지 눌림목 파동이 나왔다 올라갈지 오일선 지지 이탈 여부 보면서 어, 대응을 해야 되겠고, 뭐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네패스, 어, 하나머티리얼 최근에 어, 뭐 심텍까지 어, 좋은 움직임이 반도체 관련주 일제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텔레칩스가 목요일날 어, 이백사십일 선 돌파하는 박스 돌파 상한가가 있었고, 금요일날 이백사십일 선에서 일단 지지가 나오는 모습이 있었죠. 그래서 이 자리를 지키면 한번 또 슈팅이 나올 수도 있고요. 삼성전자가 미국에서 파이브지 장비 공급 계약 소식 나오면서 파이브지 관련주 계속 움직임이 있는데, 음, 뭐 이노 와이어리스는 금요일날 다시 또 십일 선에서 어, 오일선을 회복하는 양봉이 나타났고, 최근에 안 움직였다가 다시 움직이는 에이치에프알, 알에프에이치아이씨도 오일선에서 지지 흐름이 금요일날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다시 또, 어, 파이브지 관련주가 움직이다가 쉬다가 다음 주에 다시 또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들 종목들 주요 종목, 어, 체크를 해야 되겠죠. 에이스테크와 이노와이어리스가 기존의 대장주 격, 어, 솔리드 서진, 서진 시스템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일단 야, 오일선 이탈한 종목은 오일선 회복 여부를 확인하던가 아니면 이십일선 언저리 지지를 확인하던가. 알에프에이치아이씨와 에이치에프알이, 어, 지금 사상 최고가 부근에서 매물을 흡수하고 있는 형태니까, 어, 다음 주 잘 봐야 되겠습니다. 대한광통신이 화요일날 장대양봉이 나오고 수요일날 쉬고 목요일날 다시 급등을 했죠. 그래서 N자 파동이 나왔는데 나왔다가 꼬꾸라졌어요. 이 저점을, 어, 지켜야 다시, 어, 다음 주 상승을 할 수 있을 텐데, 상승 N자가 나오고 나서 위에서 추격 매수를 하면 당연히 안 되는 거죠. 네.
항상 추격 매수 조심하시고요. 어, 눌림목 안전한 자리나 돌파 초기에만 매수하시고 오일선, 예, 오일선과 어, 급등 후 눌림 지지자리 앞에 저항자리 요 자리가 지켜지는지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 그린뉴딜 관련주가 한 번 더 폭발할지 아니면 어, 깨질지는 대장주가 어, 살아있느냐 죽었느냐를 보시면 돼요. 뭐 유니슨이라던가 어, 유니슨 지금 오일선 위에서 살아있죠. 어, 동국 에스엔씨 살아있고요. 유니테스트 역시 오일선 위에서 살아있고, 네. 이런 종목들, 유니크도 이제 목요일날 돌파하고 이 위에서 음봉이 나왔는데 그냥 쉬어가는 음봉이라고 현재까지 볼 수가 있고요. 아, 종목들이 살아있는 종목들이 많죠. 그래서 이렇게 살아있는 종목이 많을 때는 한 번 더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거고, 아, 종목들이 하나씩 부러지기 시작하면 아, 그때는 조금 조심하고 새로운 어, 급등주, 새로운 테마가 탄생하는지 또 봐야 되겠죠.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어, 잘 보다가 그쪽에서 엄청난 거래대금을 터뜨리면서 선도하는 종목이 나오면 그 종목을 중심으로 또 새로운 주도주, 테마주가 탄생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주말에 이런 종목들 좀 공부를 해보시고 그 중에서 종목을 추려야 되겠죠. 가급적 이제 뭐 주도주, 대장주 위주로 추려서 다음 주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종목을 더 추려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